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어와 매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음운의 변동 현상 중에서 첨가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어, 이제 우리가 첨가와 축약까지만 공부하게 된다면 이제 어, 음운 파트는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가 벌써 어, 하나의 단원을 끝내게 되는 거예요. 네, 끝까지 잘 복습하시면서 따라온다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부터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죠. 자, 우리가 자음군 단순화 현상에 대해서 맨 처음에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죠? 전전 시간이죠. 자음군 단순화는 우리 음절 구조상의 제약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다. 그 제약이라고 하는 것은 종성에서는 몇 개의 소리만 발음할 수 있다? 한 개의 소리만 발음할 수가 있다라는 제약이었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소리가 올 경우 하나가 떨어져 나가는 현상이었고요. 히읗 탈락은 유성음 사이에 히읗이 끼게 되면 소리가 약화된다고 했습니다. 소리가 약화되면서 자연스럽게 탈락하게 되는 현상이었는데 유의할 점은 이런 히읗이 어, 합쳐진 자음군의 경우 이것이 단순한 히읗 탈락 현상인 것인지 아니면 자리가 부족해서 탈락하는 자음군 단순한 현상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 했었고요. 그 다음에 리을 탈락 현상의 경우에는 특정 어미 앞에서 리을이 떨어져 나가는 현상인데 우리의 평소 발음 습관을 쫓아가, 봐, 쫓아가 보면 어, 크게 무리 없이 확인할 수 있는 현상이었다. 다만 구분해야 될 것은 동일한 리을 탈락 현상일지라도 그것을 발생시키는 이유나 동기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하자고 했었죠. 자, 그 다음 의탈락 현상도 히읗 탈락과 마찬가지로 소리가 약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양모음이기 때문에 다른 모음과 만나게 되면 쉽게 탈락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동모음 탈락은 아나, 어가 또 동일한 형태의 모음과 결합했을 경우에 탈락하는 현상, 효율성을 위해서 탈락하는 현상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음운 변동 현상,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이렇게 공부하고 있고요. 교체 현상 우리가 이렇게 다섯 가지 다루어 봤고요. 탈락 현상도 이렇게 다루어 봤습니다. 오늘은 첨가 현상 중 니은 첨가 현상 이 한 가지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니은 첨가 현상은요. 파생어, 합성어에서 앞뒷말 사이에 니은이 첨가되는 현상을 니은 첨가 현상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 현상을 보기 전에 간단하게 파생어와 합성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파생어와 합성어는요, <clears throat> 단어 형성 방법 중 하나예요. 어, 단어가 만들어지는 구조에 따라서 파생과 합성어로 분리를 하는데, 파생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어근이라고 하는 것과 접사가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걸 말하고요. 합성어는 어근과 접사가 아니라 어근끼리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것을 합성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어근이라고 하는 개념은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봤죠? 어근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한번 여러분들이 추론을 해보세요. 어라고 하는 것은 말, 근은 뿌리라는 뜻입니다. 그럼 말의 뿌리라는 거니까 이 단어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담당한다. 가장 근간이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질적인 의미를 담당하는 부분을 우리가 어근이라고 하고요. 그 어근에 붙어서 의미를 더해주거나 제한해주거나 덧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친구를 우리가 접사라고 합니다. 접사. 그러니까 어근보다는 의미가 조금 떨어지는 거죠. 의미가 약간 보완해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접사는요. 그래서 예시를 들어보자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지우개라는 친구를 다시 가지고 와볼게요. 지우개라는 친구를 그러면 이 단어 구조를 분석해보면 지우다의 지우 부분, 그 다음에 개라고 하는 부분을 쪼개서 이렇게 실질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어근과 의미를 덧붙여주고 제한해주는 접사 부분으로 우리가 쪼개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지우다라고 하는 실질적인 의미니까 어근이고요. 이거는 무엇 무엇을 하는 도구라고 하는 더해지는 의미이기 때문에 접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우개는 파생어이었던 것이죠. 간단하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파생어 합성어의 개념은 이 정도까지만 이야기를 하고요. 여러분들이 어차피 뒤에서 우리가 단어 파트에서 선생님이 다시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이야기를 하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어, 두 개의 형태가 결합할 때 어, 앞에 것에 어, 결합할 때 사이에 니은이 첨가되는 현상, 뭐 이 정도로만 이해할 수 있어도 우리가 니은 첨가 현상을 파악하는 데는 크게 무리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 설명하고요. 계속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파성어, 파생어 합성어에서 앞뒷말 사이에 니은이 첨가되는 현상인데 그 환경이 어떤 것이냐? 앞에 붙은 말에는, 앞에 붙은 말은 자음 소리로 끝나야 되고요. 뒤에 붙은 말은 이모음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해야 됩니다. 반모음 이 우리 얘기했던 겁니다. 그쵸? 혼자서는 쓰일 수 없고 다른 단모음에 결합해서야만 등장할 수 있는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 반모음 이로 시작한다는 뜻은 다른 의미로 보면 이중모음으로 시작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자, 예시를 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맨입이라고 하는 요 친구를요, 분석을 해보면요, 두 가지로 일단 쪼갤 수가 있죠. 맨이라고 하는 것과 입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쪼갤 수가 있습니다. 입은 실질적인 의미를 담당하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개념으로 설명해 보자면 어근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맨은 그 입에 붙어서 의미를 더해주는, 제한해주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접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비어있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자, 환경을 한번 분석을 해보죠. 앞에 붙은 맨이라는 앞말에 뭐가 끝, 뭐로 끝나야 됩니까? 그쵸? 자음으로 끝나야 됩니다. 보세요. 니은 자음으로 끝났죠? 자, 그럼 앞에 말은 조건을 갖추었어요. 그럼 뒤에 말을 보죠. 자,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해야 됩니다. 뭐로 시작해요? 이 모음으로 시작을 하죠. 아하, 그러면 이것은 어떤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다? 그렇죠. 니은 첨가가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다. 그래서 맨입 이렇게 우리가 발음을 적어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마찬가지 원리로 솜이불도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솜 플러스 이불. 자, 이거는 두 개 다 실질적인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어근과 어근이 결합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환경을 분석해보면 앞에 붙은 말이 뭐로 끝났습니까? 미음 자음으로 끝났죠? 그 다음에 뒤에 말은 뭐로 시작해요? 이 모음으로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환경? 그렇죠. 니은 첨가가 발생할 수 있는 환경. 그래서 솜, 니, 불 이렇게 발음하시면 된다. 할 수 있겠죠? 이것을 이제 솜이불이라고 발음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요거는 잘못된 발음이죠. 요거는 니은 첨가가 아니라 어떤 현상이 발생한 거예요? 연음이 이루어진 것이죠. 근데 이렇게 이불처럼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형태가 결합할 때는 연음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소리도 어, 분명한 구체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침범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구별해가지고 각각 현상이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색연필 한번 분석해 볼게요. 색 플러스 연필 이렇게 구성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쵸? 분석해보면 앞에 말이 기역 자음으로 끝났고 뒤에 것이 뭐로 시작하는지 볼까요? 뭐로 시작하고 있죠? 여로 시작하고 있어요. 여. 자, 여는 아까 얘기했던 뭐예요? 이중모음이잖아요. 이거 분석하면 어떻게 돼요? 이 반모음과 어 단모음으로 우리가 쪼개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아, 요 반모음으로 시작하는구나. 그러면 니은 첨가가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어떻게 발음을 할 수 있다? 색, 년, 필 이렇게 발음할 수가 있다. 맞죠? 맞죠? 아니죠? <laughs> 한 가지가 더 있어야 되죠. 어떤 현상? 그렇죠. 비음화 현상까지 발생해야지 바르겠죠. 왜냐? 뒤에 니은이 첨가됨으로 인해서 이제 어떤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에요? 비음화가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발음을 해줘야겠죠. 자, 이게 오늘 공부할 내용입니다. 별거 아니죠. 첨가 현상에서는 사실 다룰 만한 것이 니은 첨가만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으면 돼요. 이거 말고도 반모음 첨가라는 현상도 있긴 한데 반모음 첨가라고 하는 현상은 이거는 항상 일어난 현상이 아니라 수의적인 현상이에요. 수의적이라고 하는 것은 선택적, 일부 화자에 의해서 선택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특정 방언을 구사하거나 혹은 발음 습관상, 편의상 이 반모음을 첨가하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일어나지 않아도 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수의적이다, 선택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잘 다루지 않아요. 첨가 현상이다 라고 하면 백이면 백 니은 첨가 현상이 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근데 여기까지 얘기하면 우리 십 분밖에 공부를 안 했으니까 너무 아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 가지 더 가지고 와봤어요. <laughs> 사이소리 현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고 우리가 헷갈리는 포인트도 한번 선생님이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하는 이 현상의 사전상 의미를 찾아보시면요. 여러분들 표준국어 대사전에 보면 뒷말이 된소리로 바뀌고 또 니은 소리가 덧나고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현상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물론 좀 더 구체적인 환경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다 요약하고 중요한 것만 선생님이 따왔습니다. 여기 사이소리 현상인데요. 사이소리 현상은 일어나는 환경이 합성 명사를 만드는 환경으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근과 어근이 결합해서 새로운 명사를 만드는 경우에 이런 어, 덧나는 현상, 된소리로 바뀌는 현상을 의미하는 게 사이소리 현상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런 현상이 발생할 때 사이시옷을 표기한다는 한글 맞춤법상의 규정이 존재를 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사이시옷 표기까지 연결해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건 어떤 현상인가? 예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예시를 가지고. 어, 이거는 사람들의 구체적인 발음 현상과 그 발음 현상을 근거로 해서 어, 맞춤법 규정을 만든 사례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냇가의, 냇가의 경우는 원래 이 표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내라고 하는 가라, 내라는 단어와 가라고 한 단어를 합쳐서 발음할 때 사람들이 꼭 뒤에 말을 된소리로 바꾸어서 발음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 이 된소리로 바뀌는 현상을 설명하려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내가라고 써버리면 설명이 안 되는 거죠. 어, 납득이 안 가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봤더니 아, 우리 이 사이시옷을 표기하면 설명이 가능하겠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럼 어떻게 설명이 가능한가 볼까요? 자, 시옷 받침이 표기가 되면, 이 시옷 소리가 첨가가 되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어떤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음절의 끝소리 규칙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 디귿 받침으로 인해서 우리가 선생님이 기억했으면 좋겠다고 했던 현상은 뭐예요? 된소리 되기 현상이죠. 어떻게 발음이 됩니까? 냇가라고 발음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바로 요거 된소 어, 아이고, 이거 말고 음, 뒷말이 된소리로 바뀐다는 이 사이소리 현상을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 다음 사람들의 발음 습관을 반영해서 그걸 설명할 수 있는 방식으로 표기 규정을 만든 거죠. 그 다음에 콧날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번에도 코랑 날이 합쳐진 건데요. 사람들이 이걸 발음하면 꼭 받침에 니은 소리를 덧내서 발음을 하는 거야. 콧날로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설명할까 보니까 시옷 받침을 쓰면 이걸 첨가하면 설명이 된다는 거죠. 어떻게 되는가 볼게요. 마찬가지로 음절의 어떤 현상? 끝소리 규칙, 평패, 평파열음화 현상이 발생해서 디귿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 디귿이 뒤에 니은의 영향을 받아서 어떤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죠. 비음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비음화. 그래서 표기를 이렇게 콧날로 정하게 되면 비음화 현상을 통해서 이 니은 소리가 덧난다는 사람들의 구체적인 발음 현상을 설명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나뭇잎도 볼까요? 나무랑 잎이 합쳐졌어요. 그래서 똑같이 물을 받쳐 적는다? 사이시옷을 받쳐 적는다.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가? 자, 일단 시옷이 뭐로 바뀌어야 돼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의해서 디귿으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방금 전에 공부했던 어떤 환경? 자, 이 니은 첨가 현상이 발생하는 환경이 됩니다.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뭐로 시작하는? 이모음으로 시작하는. 그러면 니은을 첨가해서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피읍은 종성에서 발음될 수가 없죠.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의해서. 그래서 마찬가지로 비읍으로 교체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어떤 현상으로 발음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까? 그죠? 비음으로 교체가 될 수 있는 환경이 돼요. 뒤에 뭐가 왔으니까요? 비음이 왔으니까요. 그럼 결과적으로 발음은 어떻게 된다? 나, 문, 닙 이렇게 발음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되죠. 사이시옷을 받쳐 적은 이 표기를 통해서 이후에 발생하는 현상인 어떤 현상? 니은 첨가 현상과 그리고 비음화 현상을 통해서 무엇을 설명할 수 있게 된다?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현상을 설명할 수 있게 된다.
이해가 가나요? 된소리로 바뀌고 니은 소리가 덧나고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이 사람들의 구체적인 발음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이시옷을 표기하는 규정이 바로 삼십 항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발음도 한번 적어보죠. 여기다가 이미 적었을까요? 냇가. 아, 그리고 냇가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맞춤법 규정상으로는 이렇게 발음하는 것이 원칙이다 라고 설명은 해요. 그리고 이렇게 디귿 받침을 살려서 발음하는 것을 허용해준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이 된소리되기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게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는 쉽죠. 그쵸? 그 다음에 콧날은 어떻게 발음한다? 방금 썼으니까요. 콧날 이렇게. 그 다음에 나뭇잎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이게 바로 사이소리 현상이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거죠. 자, 요것과 니은 첨가 현상을 우리가 어떻게, 어? 어떻게 같이, 같이 다뤄야 되는가? 아니면 구별해야 되는가? 이, 이게 이제 우리가 항상 의문점을 갖는 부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관점의 차이, 견해의 차이에 따라 같이 이야기하기도 하고 따로 구분해서 <laughs> 이야기하기도 한다. 이겁니다. 결론은 여러분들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두 개의 관점을 각각. 일단 니은 첨가와 사이소리 현상을 같이 엮어가지고 이야기하는 관점은 굉장히 단순한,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니은 첨가도 없던 소리가 첨가되는 현상이고, 그 다음에 어, 사이소리 현상도 원래 없던 소리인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소리가 니은 소리가 덧난다 그랬잖아요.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난다 그랬잖아요. 발음할 때요. 어, 그러니까 두 개 다 덧나는 거니까 같은 현상으로 엮어도 되는 거 아니야? 니은 첨가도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얘기하면 되지. 두 개 같은 현상이라고 이야기하면 되지. 라는 관점이 첫 번째예요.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냥 어렵지 않게요. 그리고 두 번째 관점은 무엇이냐? 두 번째 관점은 우리가 이전에 공부했던 음운 변동 현상으로서의 니은 첨가 현상과 여기서 니은 소리가 덧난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그 설명의 과정이 다르다라는 입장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복잡하니까 지우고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선생님 이거 설-, 이 강의를 지금 한 네 번, 다섯 번째 다시 찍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 사이소리 현상을 설명을 하는데 내가 생각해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계속 다시 해보고 다시 해보고 다시 해보고 해서 지금 한 다섯 번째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자, 다시 잘 정리해서 첫 번째는 어, 이 사이소리 현상과 니은 첨가를 이제 구분하지 않는 경우를 말한 거죠, 방금. 음. 그냥 덧난다라고 한, 덧난다라고 하는 그 현상 자체에 주목을 한 겁니다. 그럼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같은 개념, 같은 과정에서의 어떤 소리가 더해지는 것이 아니다. 이건 구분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서 사이소리 현상에서 니은 소리가 덧난다라고 하는 것은 니은 첨가 현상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아까 콧날, 나뭇잎에서 니은 소리가 덧나는 현상을 우리가 어떠한 과정을 가지고 설명을 했어요? 콧날에서는 비음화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죠. 그죠? 비음화 현상을 가지고 니은 소리가 덧남을 설명했어요. 나뭇잎에서는 니은 첨가, 그죠? 니은 첨가와 비음화를 가지고 덧남을 설명했죠. 층위가 다르다는 겁니다. 사이소리 현상에서는 니은의 첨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첨가라고 얘기하고 싶다면 시옷 첨가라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시옷 첨가. 실제로 그렇잖아요. 그죠? 표기를 보시면 없던 시옷 소리가 첨가됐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얘기하려면 시옷 첨가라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비음화가 발생하든 혹은 니은 첨가가 추가적으로 발생하든 해서 이 예시들을 설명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니은 첨가와 이 사이소리 현상은 구별되어야 된다라는 입장도 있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복잡하죠? 다시 니은 소리가 덧난다라는 현상은, 그리고 그 현상을 반영하기 위해서 표기상 규칙으로 시옷을 첨가하게 되는 현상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단어 형성, 단어 표기 과정에서 우리가 고려하는 점이라는 거죠. 니은 소리 덧남이라는 것은요. 근데 우리가 이전에 공부했던 이 니은 첨가 현상은 이것을 발음했을 때 실제로 없었던 음운이 새로 추가가 되는 현상이었다는 거예요. 그 점이 다른다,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콧날이라고 하는 예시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볼게요. 자, 콧날이라고 하는 단어를 발음할 때 어떤 현상이 발생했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아, 콧날을 발음해보면 시옷, 지금 표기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어, 시옷이 있으니까 이 시옷 발음이 디귿으로 바뀌고요. 디귿이 다시 니은으로 바뀌는 비음화 현상이 발생해요. 이렇게 설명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다가 또 다른 관점에 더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근데 이 시옷이 표기되게 된 과정까지 설명을 해보자면요. 원래는 코랑 날이 합쳐질 때 니은 소리가 덧나는 발음 현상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니은 소리의 덧남 때문에 시옷을 표기했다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과정 속에서 본다면 니은이 첨가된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라고 설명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게 사이소리다, 아니다, 니은 첨가다, 아니다, 맞다, 틀리다를 구분할, 구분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주어진 예시를 주어진 관점에 따라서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만 있으면 됩니다. 두 개 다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그 국립국어원에서도 들어가 보면 <laughs> 이 사이소리 현상에 대해서 질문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사이소리 현상과 니은 첨가를 구분해달라. 이거 같은 거냐 다른 거냐. 이거 막 울분을 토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막 시험에 나온다 이러면서. 근데 국어원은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고 저렇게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표준 국어 대사전의 개념을 근거로 설명하면 니은 첨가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견해도 존재하기 때문에 다른 문법서나 어떤 논문을 참고하세요. 그리고 학생이라면 교과서의 입장을 따라가세요. 이런 식의 대답을 하거든요. 그 말은 국어원에서도 정해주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누구도 뭐가 정답이다 라고 딱 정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넘나듦이 가능하고 근거와 입장에 따라 다른 설명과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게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처음에 우리말을 쓸 때 여러분 우리말은 이렇게 표기할 것이고 이렇게 발음할 거니까 반드시 이렇게 하세요 라고 정해서 시작 했으면 혼란이 많이 적었을 거예요. 근데 반대거든요. 사람들의 수많은 구체적인 발음 현상과 습관들이 누적 누적되면서 시간이 지나왔고 그것을 몇 개의 소수의 규정으로 규칙화시키려다 보니까 그 과정 속에서 당연히 예외를 벗어나는 현상들, 넘나듦이 있는 현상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할 때 항상 예외적인 것 때문에 또 겹치는 것 때문에 고민이 많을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헷갈리는 혼란스러운 부분에 대해서 뭐가 옳냐, 옳으냐, 그르냐에 대해서 질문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수능에서 그렇게 묻진 않아요. 어떻게 우리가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느냐, 어떠한 관점에서 우리가 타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옳고 그르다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 사이소리 현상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좀 복잡하고 어려운 얘기했는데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또 어려운 점은 선생님한테 질문 게시판에 남겨주시고요. 어, 우리 다음 시간에 축약 현상 공부하면서 음운 파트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